코로나가 세계 전반에 미친 영향이 참으로 크다는 것을 다시 느낍니다. 많은 나라에서 독재와 권위주의가 세를 불리고 팬데믹으로 민주주의가 위축되는 현실이 참 걱정스러운데요. 20세기 역사를 돌이켜보면 히틀러, 스탈린, 폴포트, 모택동처럼 자국민을 잔혹하게 죽인 독재자를 만나게 됩니다. 버마 민주화 항쟁 때 박정희 대통령을 보좌하던 차지철이라는 인물은 탱크로 부산 시민 100만을 밀어버릴 수도 있다고 말했다고 전해지고 있죠. 이런 독재자들에게 저항하는 방법이 반드시 평화적이어야만 하는지 홍 교수님의 의견을 여쭙고 싶습니다. 어떤 이들은 폭력을 사용해도 된다고 하고 또 다른 이들은 폭력이 또 다른 폭력을 낳을 수밖에 없으므로 폭력을 사용하지 말아야 진정한 국민 저항의 승리를 꽃피울 수 있다고 말합니다. 저항권에 대한 교수님의 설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저항권은 맹자의 역성혁명론, 서양 중세의 폭군 방벌론, 근세의 사회계약론 등의 뿌리를 두고 있지만 근대적이고 체계화된 저항권 이론이 등장한 것은 근대 자연법 사상이 대두한 이후부터입니다. 저항권을 주장한 대표적인 학자로 존 로크를 들 수 있는데요. 로크에 의하면 국가는 국민들의 신탁 내지 위임에 따라 성립한 것이기 때문에 국가가 그 신탁의 범위를 넘어서 불법적인 지배를 감행할 때에는 국민이 이에 저항할 수 있는 자연법적 권리, 천부적 권리를 갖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존 로크는 통치 권력이 합법적으로 성립했다 하더라도 시민의 자유와 생명, 재산을 보호해야 할 본연의 임무에서 벗어나면 시민은 저항이나 혁명을 할 권리를 갖는다고 말했습니다. 무력으로라도 통치 권력에 맞설 수 있는 권리로서 저항권은 이렇게 등장하게 됩니다. 로크의 저항권 이론은 미국 독립선언이나 프랑스 혁명의 인권선언 등에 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저항권은 18세기 들어 헌법상 국민의 권리로 정착하기 시작합니다. 그 결정적인 계기가 1776년 7월 4일에 미국 독립선언문으로 저항권이 천명되어 있습니다.
미국 독립선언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자명한 진리로 받아들인다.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창조되었다. 창조주로부터 생명권, 자유권, 그리고 행복추구권이라는 불가침의 권리를 부여받았다. 이 권리들을 보장받기 위해 사람들 사이에 정부가 만들어졌으며 피지배자의 동의로부터 정부의 정당한 권력이 나왔다. 어떤 형태의 정부라도 그 목적을 파괴하면 사람들은 그 정부를 바꾸거나 없애고 새로운 정부를 만들 권리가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헌법재판소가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에서 저항권에 대한 판단을 내렸습니다.
피청구인 통합진보당을 해산한다. 2. 피청구인 소속 국회의원들은 그 의원직을 상실한다.
피청구인인 통합진보당은 자신의 활동을 저항권 법리로 방어했지만 헌법재판소는 그 항변을 다음과 같은 이유를 들어서 배척했습니다.
저항권은 공권력의 행사자가 민주적 기본 질서를 침해하거나 파괴하려는 경우 이를 회복하기 위하여 국민이 공권력에 대하여 폭력, 비폭력, 적극적, 소극적으로 저항할 수 있다는 국민의 권리이자 헌법 수호제도를 의미한다. 하지만 저항권은 공권력의 행사에 대한 실력적 저항이어서 그 본질상 질서교란의 위험이 수반되므로 저항권의 행사에는 개별 헌법 조항에 대한 단순한 위반이 아닌 민주적 기본 질서라는 전체적 질서에 대한 중대한 침해가 있거나 이를 파괴하려는 시도가 있어야 하고 이미 유효한 구제수단이 남아있지 않아야 한다는 보충성의 요건이 적용된다. 또한 그 행사는 민주적 기본 질서의 유지, 회복이라는 소극적인 목적에 그쳐야 하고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체제를 개혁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될 수 없다.
이처럼 저항권의 행사는 목적 달성을 위해 필요한 최소한에 국한되어야 하지만 평화적 방법으로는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극히 예외적인 경우에는 폭력의 사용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물론 최후의 수단이죠. 실제로 12.6, 즉 1979년 10월 26일에 일어난 대통령 시해 사건 재판에서 총기에 의한 대통령 살해 행위를 저항권 행사로 볼 수 있는지 여부를 둘러싸고 대법원에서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다수 의견과 소수 의견이 치열하게 대립했죠. 다수 의견은 현대 입헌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헌법 이론상 자연법에서 우러나온 자연권으로서의 소위 저항권이 헌법 기타 실정법에 규정되어 있던 없던 간에 엄존하는 권리로 인정되어야 된다는 논리가 시인된다 하더라도 그 저항권이 실정법에 근거를 두지 못하고 오직 자연법에만 근거하고 있는 한 법관은 이를 재판규범으로 원용할 수 없다고 할 것이므로 헌법 및 법률의 저항권에 관하여 아무런 규정 없는 우리나라의 현 단계에서는 저항권 이론을 재판의 근거 규범으로 채용 적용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반면에 소수 의견은 형식적으로 보면 합법적으로 성립된 실정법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국민의 인권을 유린하고 민주적 기본 질서를 문란케 하는 내용의 실정법상의 의무 이행이나 이에 대한 복종을 거부하는 등을 내용으로 하는 저항권은 헌법에 명문화되어 있지 않았더라도 일종의 자연법상의 권리로서 이를 인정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할 것이고, 이러한 저항권이 인정된다면 재판규범으로서의 기능을 배제할 근거가 없다고 할 것이라고 해서 저항권 행사로 보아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푸틴이 요새 이제 화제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전쟁 범죄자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최근 전 세계에 충격을 준 프리고진의 용병기업 바그너 그룹의 반란으로 푸틴을 떠받치던 러시아 군벌 관료 엘리트 간의 권력 갈등이 앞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푸틴은 이미 우크라이나 침공 시 저지른 전쟁 범죄를 이유로 국제형사재판소 ICC에서 체포영장이 발부된 상태입니다. 인터폴 같은 국제협약으로 공조해서 체포에 나설 수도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실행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봅니다. 나중에 푸틴이 어떤 방법으로든 실각해서 체포가 가능해진다면 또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헌법의 저항권을 명시할지를 판단함에 있어서 앞서 본 12.6 사건 판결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저항권은 헌법에 명문화되어 있지 않더라도 자연법 이론에 따라 인정될 수 있지만 저항권이 오직 자연법에만 근거하고 있는 한 법관은 이를 재판규범으로 원용할 수 없는 것이라면 이를 헌법에 명시함으로써 실정법으로 뒷받침하고 이를 통해서 그 재판규범성을 명확하게 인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떨까요? 그런 관점에서 평소 생각해왔던 헌법 개정안을 제시해봅니다.
헌법 제1조 제3항으로 모든 국민은 국민의 주권을 부정하는 권력 행사에 저항할 수 있다는 항을 추가 신설하는 방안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1조 제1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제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제3항 모든 국민은 국민의 주권을 부정하는 권력 행사에 저항할 수 있다.
과거와 비교하면 참 많은 것들이 달라졌습니다. 하지만 유독 우리 정치와 헌법만은 왜 이리 제자리 걸음이었는지, 아니 오히려 왜 퇴보를 거듭해왔는지 참 답답할 따름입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코로나19라는 힘겨운 시간을 지나온 우리, 새 희망으로 다시금 헌법 개정에 힘을 모아 제7공화국의 문을 힘차게 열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